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자궁선근증으로 인해 생리양이 비정상적으로 늘어나면 혈이 부족해지는 혈허 증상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열이 오르면서 땀이 났다가 몸이 식는 조열 자한증입니다. 혈이 허해지면서 허열이 발생하고 이로 인해 땀까지 나는 증상입니다. 한편 이 증상에 대해서는 갱년기 증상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갱년기에도 혈이 마르면서 조열자한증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같은 증상이라도 원인에 따라 대처 방법에는 엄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만일 원인이 다른데 증상이 같다고 동일한 처방을 한다면 생각보다 큰 후유증에 시달릴 수도 있습니다. 자궁선근증은 병리적인 선근증 조직 안에서 신생혈관이 발달하면서 계속해서 조직이 커지는 자궁질환입니다. 그 과정에서 혈관에 과도한 혈액이 몰리다가 압력을 견디지 못하면 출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일 자궁선근증에서 나타나는 과도한 실혈로 인해 조열자한증이 나타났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혈관이 팽창한 상황에서 월경이나 스트레스 등의 외부 자극에 의해서 혈관이 손상되면서 출혈이 발생하고 이로 인해 혈이 허해지는 증상이 생긴 상황입니다. 이때 급한 것은 지혈과 팽창된 혈관을 수축시키는 치료입니다. 그런데 급증에 대한 치료는 제껴두고 혈이 허하니까 혈을 보충하는 치료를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팽창된 혈관으로 계속 혈을 밀어 넣으면 혈관의 손상은 점점 더 심해지고 출혈은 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궁선근증으로 인한 출혈 증상은 일단 지혈이 되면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히 조혈 기능에 의해 부족했던 혈들이 채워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서로 허해진 혈을 보충할 필요가 있다고 해도 이는 출혈이 완전히 멈추고 자궁선근증 내에 울혈이 완전히 제거된 이후에 진행해야 합니다. 한방치료 시에는 이 같은 점들을 주의해야 하고 호르몬 치료 시에도 신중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호르몬 제제는 자궁과 난소에 직접적이고 강력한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자궁선근증에서 선근증 조직의 발달을 자극하는 호르몬은 에스트로겐입니다. 갱년기 증상이 나타났을 때 가장 범용적으로 사용하는 호르몬 처방 역시 에스트로겐 제제입니다. 갱년기에 나타나는 증상과 유사한 조혈자한에 대한 조치만 놓고 본다면 당연히 에스트로겐 요법이 효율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조혈자한의 갱년기 증상이 자궁선근증의 생리과다에 의한 실혈 증상이라면 에스트로겐 사용에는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궁선근증의 병증을 급격하게 악화시킬 수 있고 이로 인해 오히려 출혈이 늘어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에스트로겐 요법은 타오르는 불에 기름을 붓는 형국이 되어 짧은 시간에 자궁선근증의 출혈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 처방을 하던 자궁선근증 환자의 경우 질환의 특성상 에스트로겐 요법 후에 출혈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